이제 KT에서 무조건 내가 은퇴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여기서 무조건 우승을 하고 은퇴를 하겠다 이 생각 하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뭐 지금 처음 얘기하는 건데 저는 정말 36에 은퇴 선언을 하려고 했었어요. 안녕하세요. LG 세이커스 최고참 조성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초등학교 5학년 때, 원래는 4학년 때 시작을 하려고 했었는데 분위기나 이런 거를 특별활동 시간에 가서 봤는데 좀 무섭고 뭐 이래가지고 그냥 얼굴만 비치고 그냥 도망 나왔어. 그때부터 땡땡이를 좀 쳤는데 <laughs> 그러고 나서 이제 농구 인기가 워낙 좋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5학년 때는 그냥 힘들어도 가서 하겠다 해서 제가 농구가 좋아서 그냥 한 거예요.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고3 때 전국체전 우승할 때예요. 전국체전 3관왕을 했었거든요. 근데 3학년 때는 저희가 우승 후보가 아니었는데 그때 당시에 뭐 3.1상고에 뭐 양희종 선수도 있었고 뭐 하승진 선수도 있었고 뭐 그때 다 이기고 올라가서 금메달 땄는데 금메달을 어떻게 땄냐면 저희가 전반전에 한 18점 이기고 끝났어요. 원래는 전력상 걔네가 저희를 한 20점 이겨야 되는 전력인데 이제 어떻게 어떻게 돼서 4쿼터에 김학섭 선수라고 1분 몇 초인가 남겨놓고 퇴장을 당한 거야, 걔가. 그러고 나서 뒤집힌 거예요, 이게 점수가. 3점 차까지 벌어진 거예요. 8초 남았을 때 이제 저희 공격권이었어요. 제가 첫 볼 잡아서 드리블 치고 와서 어떻게 제끼고 제끼고 해가지고 3점 라인에다 딱 던지는데 누가 뒤에서 덮친 거예요. 2.8초인가 3.2초에 3샷을 얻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3점 차인데 결승에. 진짜 이건 진짜 실화예요. 그래서 1구 초, 2구 초, 3구째 쏘는데 이게 도도하고 탁 튄 거예요. 선수들끼리 탭이 탁 된 거예요. 그 중간에 제가 잡아서 바로 올려놔서 1점 차로 우리가 우승한 거예요. 버저비터. 그래서 금메달 딴 거예요. 그게 저예요. 희종이 2학년 때니까 고3 때는 진 적이 없었겠죠. 어떻게 저 걔는 하승진 있고 뭐 이런데 우리가 이긴 것도 기적으로 이겼는데. 당시에는 좀 더 앞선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그때 좀 표정 관리가 안 됐었어요. 예측도 못했었고 근데 약간 순위가 밀렸다고 생각되니까 어린 마음에 조금 그랬었는데 감독님도 너무 편안하게 잘 해주셨고 KTF 지원이 엄청 빵빵했었어요. 그래서 아, 이게 진짜 프로구나. <laughs> 너무 좋았어요. 일단 핸드폰 요금도 다 해주고 핸드폰도 주고 상품권도 주고 보너스도 받고.
뭐 첫 번째로 신인 때는 제가 부모님을 잃는 그런 사고 때문에 많이 심리적으로 많이 힘들었었고 책임감이 많이 생겼던 것 같아요. 내가 이걸로 성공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 진짜 혼자 남은 느낌이었어요. 그런 절실함을 가지고 농구를 했던 것 같아요. 그때 쟁쟁한 선배들이 있었는데 1분 1초를 뛰기 위해서 감독 눈에 들려고 엄청 오버도 하고 한 번이라도 더 어필하려고 그렇게 노력했던 게 감독님이 조금 그때 예쁘게 봐주시고 출전 시간도 할애해 주셨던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되게 승승장구해서 올라간 케이스잖아요. 그런데 농구에 지쳤다라는 느낌을 받았을 때가 있었어요. 그때 당시에는 이제 KT에서 무조건 내가 은퇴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여기서 무조건 우승을 하고 은퇴를 하겠다 이 생각 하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플레이오프는 가는데 4강 플레이오프에서 떨어지고 다 진짜 모든 걸 다 해봤어요. 꼴등부터 뭐 챔프전 2위, 정규리그 우승 모든 걸 다 해봤는데 챔프전 우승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꼭 한번 해보고 싶은데 그게 마음처럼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때가 가장 힘들었었는데 트레이드 될 때 가장 힘들고 그랬었는데 그게 또 다시 또 다른 목표가 되고 계기가 돼서 또 에너지가 생기고 그 지쳐있던 거를 바뀌게 되는 그런 전환점이었던 것 같아요. 그 트레이드 자체가. 예전에는 선하다라고 느꼈었는데 지금은 어떻게 보면 그게 또 지금까지 농구를 할 수 있는, 저는 정말 36에 은퇴 선언을 하려고 했었어요. 뭐 지금 처음 얘기하는 건데 그때 좀 많이 힘들고 지쳤었죠. 심리적으로. 그냥 평생 친구인 것 같아요. 평생 친구. 만약에 은퇴를 하고 나서 농구가 아닌 다른 직종의 일을 종사한다면은 그래도 계속 농구가 생각날 거고, 항상 제가 다른 일을 하고 있어도 농구선수 조성민이라는 게 계속 꼬리표가 없잖아요. 항상 제 머릿속에는 농구가 있을 것이고, 그래서 평생 친구?